시작. 자, 그렇죠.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고 돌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하는데, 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죽어서 천국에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죽어서 천국에 가는 거 혹시 믿지 못하는 친구 있나요? 자, 없죠. 자, 아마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이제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살아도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어도, 다 살아있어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그냥 단순히 천국에 간다고만 생각하니까, 여러분 오늘 다 성경 가지고 오셨어요? 성경책 있어요? 자, 다 있죠? 자, 성경책 보면 여러분 성경이 혹시 몇 장으로 되어 있는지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자, 이거 맞추면 제가 다음 주 일 회차 집 때 사, 어, 사십사 장? 창세기만 오십 장인데요. 아, 그래요? 뭐예요? 자, 오케이. 오백오십 장. 자, 조금 더 써도 될 것 같아. 오백오십 장보다. 팔백 장, 팔백 장보다 더 써도 될 것 같아. 천백 장, 어, 거의 다 왔어요. 천백, 천백오십, 어, 천이백 이하예요. 자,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고, 내가 공개한다고. <laughs> 자, 제가, 내가 답을 얘기할 거라니까. 자, 자, 천백팔십구였습니다. 자, 제가 안 사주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자, 천백팔십구 장인데, 자, 왜 지금 제가 성경이 몇 장인지 이야기했냐면, 여러분, 성경 우리가 자꾸 하나님 나라를 죽어서만 가는 곳으로 생각하니까 성경에는 죽어서 이후에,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기록하는 내용은 딱 두 장밖에 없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이랑 이십이 장밖에 없는데, 나머지 그럼 천백팔십칠 장은 뭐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가르쳐주는 게 성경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성경을 보는 눈이 좀 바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 나라를 가는, 그냥 죽어서 가는 이야기로 이 성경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과 또 생명의 이 능력인 말씀을 여러분들이 보는 또 대하는 눈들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이제 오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우리 아까 읽었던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 한번 다시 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자, 여러분, 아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이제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언제 하나님 나라가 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 이건 마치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가 가는 거가 어, 하나님 나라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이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우리 이십일, 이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시작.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자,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한 번 더 이런 말씀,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이에요. 요한복음 삼십팔, 아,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한번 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사회 시간 뭐 이런 시간대 아마 다 배웠을 것 같은데 먼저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려면 우리가 세 가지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국가의 삼 요소가 뭔지 아는 친구 있어요? 국민, 또 영토, 그리고 마지막 하나? 그렇죠, 주권이죠. 주권. 자, 세 가지. 아쉽게 이건 상품이 없습니다. 자, 자 그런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 하나님 나라도 똑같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나라도 똑같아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죽어서 가는 어떤 장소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여기서 이 세 가지 중에서 주권을 의미하는 거예요. 주권. 어떤 걸 의미한다고? 주권. 그렇죠. 하나님의 다스림 그리고 통치라는 말이죠. 자, 여러분, 이 다스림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우리가 이제 이 장소라는 개념으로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어요? 라고 하면 이런 질문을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국이 어디에 있어요? 유럽에 있어요? 아니면 아시아에 있어요? 자, 제가 여러분 수준 너무 무시한 거죠. 자, 아시아에 있어요. 아시아에. 자, 이런 개념으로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오늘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른 나라입니다. 여러분, 공기를 보면서 우리가 공기가 어디에 있다 하지 않죠? 공기는 어디 있어요? 뭐 어디에나 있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죠. 너희 안에 있다. 여러분, 이 너희 안에 있다는 말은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이런 말이 될 수 있어요. 너희 손에 잡히는 곳에 있다.
너희 손이 닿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닿을 수 있고 내가 잡을 수 있는 곳에 있다는 건, 여러분, 이게 그냥 단순히 우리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세상이 끝나고 난 후에, 아니면 내 삶이 오늘 끝나고 난 후에 죽은 이후에 그런 들어가는 장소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자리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찬송가 가운데 여러분 어, 잘 아는 찬송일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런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찬송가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그 다음 나라가, 다음 가사가 뭐예요? 그렇죠, 하늘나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예수님, 어, 우리 예수님이 아니라 영호 목사님 말씀하셨죠. 왕, 예수님께서 우리의 뭐가 되신다고요? 왕이 되신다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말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왕이라는 것을 정말 신뢰하세요? 안 신뢰하는 것 같은데, 예수님이 정말 나의 왕이고 나의 삶의 구주라는 것을 여러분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나요? 여러분, 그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여러분이 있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있는 학교에서, 여러분 학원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할 수 있도록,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왕이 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관계 가운데 왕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이 주님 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실현해가는 사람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왜 그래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지만 여러분 이 온 세상 창조주를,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부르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냥 우리의 주인만 되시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왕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세상과 여러분이 바깥에서의 그 삶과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뜨겁게 하나님 예배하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저 문 밖을 나가서도 똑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이 하는 일들로 하나님 높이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뭐, 지금 목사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막 갑자기 밖에 나가서 성문교회 문 밖에 나가자마자 갑자기 침 뱉고 막 담배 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목사님으로 받아들일 거예요? 아니요는 뭐야? 아, 그렇죠. 그래, 아주 잘 그렇죠. 자, 만약에 그러면 여러분들 얼마나 시험 들겠어요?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지금 제가 뭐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일 퍼센트라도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저 밖에 나가서 사는 삶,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뜨겁게 예배하고 찬양하는 게 중요한 만큼 여러분 저 밖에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여러분이 가진 일로 여러분 그 자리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수련회 준비하면서 딱 꽂힌 그 문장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서 또 진행팀하고 우리가 계속 이거에서 이 문장에 대해서 나눴는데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우리 선포해 볼게요. 여러분 세상 속에 있지만, 시작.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 우리 다시 한번 더. 세상에 소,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지저스 플랜 하나님 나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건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그 세상에 속하지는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럼 누구한테 속했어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살아가는 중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예배는요, 이 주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 이어지는, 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또 월요일 하니까 벌써 한숨이 이곳저곳에서 튀어나오잖아요. 저는 좋은데, 자 <laughs> 아니 저도 실 저도 그러니까 저도 쉴 수가 없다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그렇죠. 자, 어쨌든 우리의 신앙은 주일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이 계속해서 월요일, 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또 금요일, 토요일, 그리고 다시 주일까지 이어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한 가지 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권면이 있어요. 그리고 도전, 어, 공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걸 좀 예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을 때 바깥에서 하는 일은 우리가 거룩하지 않은 일이라고 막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나와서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만, 아니면 금요일, 뭐 아니면 여러분 따로 시간을 떼서 기도하는 것만 우리가 거룩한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목사님이 되는 것만 거룩한 일일까요? 여러분이 학생의 시절에서, 아니면 지금 어, 제가 지금 눈이 딱 흥재쌤하고 이제 마주쳤는데 흥재쌤 밖에서 막 이렇게 또 열심히 일하시는데 더운 현장에서도, 자 여러분 그 여러분들이 밖에서 세상에서 회사 일하고 이런 일들은 거룩하지 않은 일이 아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처한 그 자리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게 학교 생활이고 여러분 공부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공부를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보내신 그 자리가 학생이라면 여러분, 우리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가 만약에 피아노를 연주하고 어떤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라면 여러분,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죠. 글을 이렇게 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글을 보게 되었어요. 건강한 사역자만큼 여러분 건강한 그리스도인 과학자도 나와야 한다는 글을 보게 되었어요. 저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이 중등부 학생들 가운데 그런 친구들이 나오길 소망합니다. 다 사역자가 되라고 이야기하는 건 그건 건강하지 않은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과학자라는 그런 소명을 가지고 여러분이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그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 과학자로 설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저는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그 구분을 나누는 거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절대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정말 건강한 크리스천이고 기독교인이라면 여러분 기도하는 일과 그리고 찬양하는 일, 예배하는 일과 그리고 공부하는 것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공부한다고 해서 아니면 내가 오늘 이 자리 교회가 교회 나와서 애들하고 놀아야지 아니면 신앙생활 해야지 하면서 여러분 다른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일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말씀을 이제 정리할 텐데요. 우리 찬양팀 같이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첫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저스 플랜 이제 두 번째 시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막 죽어서 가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여러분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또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는 우리 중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으로 또 시민으로서 선택하고 또 행동하는 우리 중등부 모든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이 찬양 고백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